만성피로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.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회복되지 않는 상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되면 만성피로입니다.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첫 번째, 철분 섭취 및 식습관 개선. 몸에서 적혈구 내의 헤모글로빈은 철분과 결합해 산소를 운반하는데 철분이 부족하면 산소가 몸 구석구석 전달되지 않아 어지러움과 무기력증을 느끼기 쉽습니다. 균형 있는 식습관으로 빈혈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붉은 육류, 시금치, 콩, 아몬드, 달걀 노른자 등은 철분이 풍부한 음식입니다. 만약 비타민 부족으로 인해 생기는 빈혈도 있기 때문에 이 경우 적절한 비타민 성분을 보정해주는 음식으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생활습관 개선. 무리한 직장생활, 생활의 형태, 밤낮 변화로 불규칙하거나 심리적 불안 상태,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. 습관을 바꾸려는 노력 없이 검사만 받으려 해선 만성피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의약품. 항우울제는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에게 우선적으로 시도해볼 방법입니다. 부신피질 호르몬제는 단기간 저용량으로 피로, 무력감을 호전시킵니다.